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45세대로 완공 예정인 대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필지 분양만 받으셔도 되고요. 맞춤 시공이 가능한데요. 필지를 분양 받으시고 난 다음에 개별 건축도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점 몇 가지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 첫 번째, 45세대 대단지가 주는 안정감이 돋보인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자체 경비실과 관리동을 운영하기 때문에요, 체계적인 관리 운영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요, 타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인데요. 광교 신도시 그리고 분당 진입이 10분대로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판교 현대백화점까지는 18분 정도 소요가 되니까 전 지역을 아우르는 그런 인프라도 지척에서 누릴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용서 고속도로가 차량 1분 쪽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서울이나 분당 접근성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더불어서 이 샘플 하우스에 한해서 지금 3억 원 인하 할인 소식이 있어서 발빠르게 와봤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모든 집기와 DP가 되어 있는 가구까지 다 포함이 돼서 현재 3억 원 인하가 돼서 현 가격이 13억 9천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 16억 9천에서 3억 인하, 그래서 13억 9천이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요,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게 되면 상세 기입을 해 놓으니까요, 그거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꼼꼼하게 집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45세대 대단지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자연녹지로 되어 있는데요. 건폐율을 28%까지 적용을 받습니다. 성장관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시에서 요청하는 그런 것들을 만족을 하게 되면은 건폐율을 조금씩 조금씩 더 부여를 하는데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단지 내 도로가 8m 도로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타 단지보다 도로가 넓게 확보가 되어서 건폐율까지 높게 적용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의 장점은 용적률이 100%까지가 됩니다. 4층까지 지을 수가 있는데요. 또 맞춤 시공이 가능하니까 이 점을 적극 활용하시게 되면 조금 더 넓은 건폐율을 확보를 받고요. 조금 더 높은 집까지 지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말 그대로 하나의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이 집을 보고 나는 이런 장점으로 나에게 취향에 맞는 집을 맞춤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딱 보시게 되면 많은 필지들이 분양이 됐습니다. 45세대 중에 약 70%가 분양이 됐다고 하고요.
주차장 형태는 지상형도 있고 벙커형도 있는데, 지상형 같은 경우에는 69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벙커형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벙커형 같은 경우는 약 750 정도 형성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토지대가 1000만 원 이상 호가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점을 기준으로 보셨을 때는 꽤 적당한 가격에 토지대가 잘 형성되어 있다. 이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는 이런 집들도요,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굉장히 웅장한데요. 토지를 매입을 하셔갖고 개별 건축을 한 거니까요. 이것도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 바로 제 뒤쪽에 있는 샘플하우스 이 집입니다. 자, 이 집은요, 지하 1층과 지상 3층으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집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집을 기준으로 대지 면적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대지 면적이 109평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 전용이 83평, 그리고 도로가 26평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토지는요, 88평에서 200평대로 다양하고요. 금액도 세대마다 조금씩 차별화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반시설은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니까요. 이 점 유념하시고요. 지금부터 꼼꼼하게 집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인데요. 벙커 주차장 하부에는 화강석으로 해서 외장재를 해서 튼튼한 이렇게 안전시공했습니다. 자, 벙커는 오버헤드가 완벽하게 다 달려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차량 두 대는 완전히 안전하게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뒤쪽에도 여유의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경차를 포함한다면 세 대까지 입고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장 디자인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고요. 철제 루브와 라인 조명이 굉장히 잘 어우러진 그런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맞춤 설계가 되는 거니까요. 이거는 샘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CTV 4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출입구는요, 차량을 입구하시고 바로 이쪽 현관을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대문을 통해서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 벙커와 연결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통로는 이쪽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층 공간 한번 보실 건데요. 문은요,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현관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도 와, 굉장히 넉넉합니다. 야, 이런 사이즈 보시기 힘든데요. 13억 9천만 원짜리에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편에서 신발 수납장이 쫙 짜여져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가구나 주방 가구들은 한샘 제품에서 최고 라인이죠. 키친바흐 제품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퀄리티 면에서도 훌륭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재질 자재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널찍한 현관 전실이 보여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해서 이쪽으로 하프장 정도 하나 더 짜드릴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고, 뒤쪽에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층은요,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준비되어 있는 방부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나쁘지가 않고요. 그리고 층고도 꽤 잘 나왔습니다. 층고는 2m 80에서 90 정도 나오는 개방성 좋은 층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제품들이 다 포함 가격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이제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분양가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좋은 혜택까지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장들도 꽤 가격이 나가는 제품인데요. 다 포함 가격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바닥재는 광폭 원목마루 채택했네요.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유행하는 슬림 직부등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고, 널찍한 창으로 해서 환기 전혀 걱정 없는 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작은 공간이 하나 있어요. 자, 조금 애매한 사이즈긴 한데 용도에 맞게끔, 취향에 맞게끔 사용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을 보셨고, 자, 지층이 마련되어 있는 자, 욕실 공간입니다. 여기 샤워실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 공간부터 보자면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가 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위쪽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양변기 바로 좌측편으로 해서 세면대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로 되어 있네요. 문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석건식이 분리가 될 것 같고, 샤워실 공간이 널찍해요. 이 폭이 좋고 양쪽 폭도 꽤 우수한 공간 제공이 되고 있고, 파스 제품 놓을 수 있는 선반 만들어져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핸드 샤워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지상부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 계단 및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바닥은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됐네요. 여기는 청소용품들 배치할 수 있는 넓진 않지만 적당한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 볼 텐데 철제 난간과 핸드레일 잘 만들어져 있네요. 상판은요, 원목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상 1층입니다. 이야, 바닥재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상 1층 공간은 정말 화려하고 모던한 타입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잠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입구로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에 아주 모던한 주방이 형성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도 꽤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눈에 보이시는 가구와 DP 그리고 이런 모든 벽면에 설치되어 있는 이런 것까지요, 다 포함된 가격이니까 3억 인하의 가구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 정말 엄청난 혜택을 받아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이 층고도 약 2m 80 이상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아주 개방성이 좋은 거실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창이 나와 있는데요. 이 전창 쪽으로 해서는 우리 집 정원이 쭉 보여지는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창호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단열성도 상당히 좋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공간도 마음껏 배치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자, 아트월 쪽으로 보시게 되면 아트월도 이런 가구를 벽면 전체로 설치를 했고요. 이 가구도 다 포함된 가격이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 조명까지 딱 곁들여져 가지고 이 거실 공간을 한껏 또 돋보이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은 이쪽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는 가구를 이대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TV 배치할 수 있는 시스템 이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과 천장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최고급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정말 실내 디자인은 모던함 그 자체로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향을 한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면 화이트와 바닥 대리석이 정말 앙상블을 잘 이루고 있는 디자인의 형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스킵 플로어 구조로 돼서 4계단을 올라가시면은요, 모던한 주방을 만나게 됩니다. 자, 올라가시기 전에 주방과 거실의 경계를요, 강화유리 울타리로 딱 만들었기 때문에 이 디자인 또한 1층 공간을 상당히 돋보이게 만들어지는 디자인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주방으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4계단을 올라오시게 되면 다이닝과 이렇게 아일랜드 일자형 주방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다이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이닝은 현재 6인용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놓으시면 딱 적당하고 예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양쪽으로 동선에 전혀 지장 없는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출입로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런 주방 쪽에서도 훤한 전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야외와 실내 공간을 드나드는 그런 이동성, 연동성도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잠시 나가서 정원 공간과 예쁜 테라스가 있거든요. 이 공간 살펴보시고요. 나머지 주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다이닝에서 식사 즐기시는 것도 좋은데요. 이런 프라이빗한 테라스에서 식사를 즐기시는 것도 정말 이 단독주택의 즐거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합성 데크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물청소 한번 슥슥 해주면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으로 보시게 되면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는 스카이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이것까지 포함입니다. 대략 한 2, 3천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꽤 좋은 제품이고 이런 것까지 혜택으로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냥 몸만 들어와도 되는 집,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샘플하우스의 혜택을 그냥 다 드린다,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테라스 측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원이 있습니다. 녹지 공간도 있어야 되겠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4계단 내려오시게 되면 녹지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도 꽤 양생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름철이나 가을철, 봄철 같은 경우에는 텐트 쳐놓고 여기서 캠핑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쪽으로는 다 조경수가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철제 울타리로 경계를 확실하게 둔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외부 공간까지 잘 살펴보셨습니다. 다양한 공간들이 있으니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아일랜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일랜드도 키친바흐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하고 모던함이 살아있는 그 자체의 가구인 것 같습니다. 상판 같은 경우에도 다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요. 가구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열어봤는데 다 블룸사 제품의 경첩을 사용을 했고요. 요거는 살짝 당기기만 하면은 이런 공간성도 확보가 되는 이런 문을 또 채택을 했더라고요. 저는 처음 보는 문인데 문을 탁 열 때 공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요거는 그런 공간까지 필요 없으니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폭은 약 한 1.3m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기장은 약 3m 이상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깔끔한 것들이 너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밀레 제품들의 가구를 다 사용을 했더라고요. 이거 정말 혜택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4구 프리존 인덕션, 그리고 일체형인 레인지 후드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차례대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구들도요, 한샘의 키친바흐 제품으로 쫙 넣어드렸습니다. 정말 깔끔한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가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강파분렌지도 대용량으로 집어 넣어 주셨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밀레 제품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다 수납 공간 되어 있고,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 아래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색상들이 정말 잘 어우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도 다 세라믹, 미드웨이도 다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도 키친바흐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수납 공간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살짝만 올리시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도어를 채택을 했고요. 그래도 가만히 놔두시면 자동으로 닫히는 이런 깨알같이 자랑을 조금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도 가구 색깔과 정말 잘 어울리고 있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보여드릴 공간이 꽤 많네. 그리고 여기 밥솥 수납 공간인데요. 여기도 다운리프트 형식으로 밥솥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스템 장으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장점인 것 같고, 잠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향을 바꿔서 하단부로 보시게 되면 여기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요런 가구가 상당히 비쌉니다. 서랍형으로 널찍하게 만든 거요. 그리고 수저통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제 뒤편으로 해서도 출입이 가능한 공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실내 공간과 야외의 연동성이 상당히 좋은 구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왔던 곳을 되돌아서면 이쪽에 보일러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세탁실은 수직 배치, 병렬 배치 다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터닝 도어가 하나 되어 있죠. 이것도 KCC 시스템 창호로 다 되어 있습니다. 전 창호들은 KCC 시스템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오시게 되면 작은 녹지 공간을 이룰 만한 구조로 딱 되어 있고요. 여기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넓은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기는 가족의 취향에 맞게끔 뭔가를 또 해도 되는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처마만 딱 씌우시면은요, 실내 공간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쓰레기 분리수거장이라든지 여기 다양한 창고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뜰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1층 공간이 마지막 공간이 되겠네요. 1층 공용 욕실 공간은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는 약간 불가할 정도 되겠죠. 하지만 여기 세면대, 비대칭 변기, 수납 공간 잘 채워져 있고요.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자, 1층 공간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으로 왔습니다. 2층도 잡지책에서 놓을 만한 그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네요. 자, 이 집에 제가 봤을 때 단점 하나를 딱 꽂으라면 방 개수가 3개밖에 안 된다는 거. 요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이 샘플하우스를 기준으로 해서 내 취향대로 맞출 수 있는 맞춤 시공 단지니까요. 나는 조금 더 높게 1층도 올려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넓게 만들 수도 있고, 방도 4개, 5개까지 충분히 가능하시니까요. 이 점 유념하시고 내 집은 어떻게 지을까만 고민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마스터룸 포함해서 침실 2개, 욕실 하나를 가지고 있는 2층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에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들이 3개인데 3개 다 대신에 널찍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마스터룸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배치 공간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방의 모든 가구들도 포함이 된 거니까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자, 침대 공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양쪽 협탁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 조명도 하나 포인트로 딱 내주셨고 시스템 창으로 전창을 만들었고요. 단지 view와 숲세권 view가 훤히 보이는 창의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2층의 층고도 정말 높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 2m 8, 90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개방성이 전체적으로 다 좋다 말씀을 드리겠고 모든 공간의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벽면에 설치가 되어 있는 이런 선반들도 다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따님이 있으시면 딱 내주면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자녀 한 분의 신혼부부 정도의 딱 적당한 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의 공간의 사이즈는 상당히 좋고요. 이쪽에도 양쪽에 환기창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붙박이장이 총 8칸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제품들도 다 한샘 가구로 되어 있어서 정말 디자인이나 깔끔한 선들은 정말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2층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여기에 가족실처럼 보여지고 있는데 다도실이라든지 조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드린 것 같습니다. 계단 두 개로 이렇게 딱 만들었고요. 이렇게 마루 재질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전창이 탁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야를 가리지 않는 개방성도 아주 돋보입니다. 자, 바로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마스터룸답게 침실 공간은 상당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든 가구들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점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침대를 배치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보시게 되면 벽면을 원목으로 해서 정말 예쁘게 만들어 드렸죠. 여기서 잠을 주무시면 왠지 모르게 편안한 잠을, 꿀잠을 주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잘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침대는 드리지만 뭐 굳이 필요 없다 하시면 우리가 빼드리니까요. 이 점을 참고를 하시고 더 좋은 침대 가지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양쪽에 보시는 것처럼 협탁 공간 충분히 만들어져 있고요. 조명도 상당히 모던하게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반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채광이 한껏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쪽은 숲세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조금 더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침실의 사이즈가 꽤 규모가 좋기 때문에요. 이쪽 한 켠 같은 경우에는 뭐 화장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또는 부부만의 작은 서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앉으셔가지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의자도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도 작지가 않네요. 디귿자로 해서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가구들도 다 한샘 제품 가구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놓는다면 추가적인 수납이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거울 돼 있고, 여기는 액세서리 수납이라든지 속옷들 할 수 있는 서랍 수납장까지 잘 짜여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욕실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안방 욕실뿐만 아니라 복도에서 또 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순환식 구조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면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죠. 거울은 테두리를 원목으로 해서 조금 묵직한 느낌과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예쁜 수전, 도기 아래쪽으로 해서 원목톤의 수건 수납 공간까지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옆으로 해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비데 일체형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환기창 그리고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욕조가 또 있네요. 세면대 바로 맞은편으로 해서 한 분 정도 딱 들어오셔가지고 반찬 즐길 수 있는 욕조 만들어져 있네요. 핸드 샤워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측면 쪽으로 해서 샤워 부스가 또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문이 달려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핸드 샤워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갈 때는 복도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2층 공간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마음에 드셨죠? 마지막 공간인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공간은 아쉽게 다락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숙여서 브리핑 하기가 좀 죄송스럽네요. 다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활용도는 꽤 괜찮습니다. 환기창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옥상 테라스가 나오는 구조인데요. 자, 여기는 그래도 딱 서면 요런 높이는 됩니다. 하지만 양쪽이 약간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용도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층고가 조금 낮지만 베드 같은 거 까시고 잠을 주무신다고 하시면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아이들 놀이방이나 이런 걸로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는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공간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닥이 전기 난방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다락 공간이지만 환기나 채광은 전혀 신경 쓸 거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 이쪽으로 채광이 한껏 들어오고 있고, 여기도 환기가 되는 기능 되어 있습니다. 자리를 한번 바꿔보시면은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벽면 같은 경우에는 조명을 넣었고요. 조금 디자인이 들어간 벽면을 제공을 하고 있네요. 자, 마지막 공간인 옥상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 딱 올라오시면 좌측편에 출입구가 이렇게 문이 달려 있어요. 이중으로 되어 있고 이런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바베큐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테이블 몇 개 두시고요. 바베큐 그릴 놓으시고 이쪽에서 냄새 나는 음식 불고기 파티 한번 즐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릴 모든 공간 다 보셨던 것 같습니다. 토지대가 평당 690에서 750까지 형성이 되어 있죠. 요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단지가 시원시원하게 빠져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3억 인하가 돼서 13억 9천만 원. DP라든지 모든 가구 다 포함한 가격이니까요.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서울이나 분당, 광교 접근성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단지 꼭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